안녕하세요, 윤소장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위치 좋고 수익 좋은 수익형 부동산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남 진주시 초전동 대단지 아파트 앞 교차로입니다. 여기는 명문 초중고등학교가 많아서 학군이 우수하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학군이 좋다 보니 대단지 아파트 정문 쪽에는 학원과 상권으로 형성되어 있죠. 걷는 가서 오늘 주인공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일 층은 은행 프랜차이즈 병원, 상위층들은 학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학원과 상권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곳이 오늘 주인공 꼬마빌딩입니다. 아주 근사하죠. 규모도 있고요. 꼬마빌딩 내부로 가기 전에 오늘 매물 구성이라 현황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접근성부터 볼게. 진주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경남 서부청사에서 삼 분 거리고요. 경남 진주혁신도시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오늘 명문 초중고등학교가 삼에서 사 분 거리 있습니다. 건물 구성 설명해 드릴게. 일 층은 상가입니다. 현재 휴대폰 매장이랑 프랜차이즈 주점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이 층도 상가입니다. 현재 공실인데 학원이나 스터디 카페 문의가 있어 무난히 임대 예상됩니다. 삼 층도 상가입니다. 현재 음악미술학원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사 층 역시 상가입니다. 국어 영어학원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오 층은 수학학원이 입점되어 있고 육 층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현황 설명해 드릴게. 소재지는 진주시 초전동입니다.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입니다. 건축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 대지면적은 삼백칠십오 점 팔 제곱미터, 약 백십삼 점 팔 평입니다. 건물 연면적은 천백육십칠 점 오팔 제곱미터, 약 삼백오십삼 점 팔 평 되겠습니다. 층수는 총 육 층이고요. 주차는 총 팔 대 될 수 있습니다. 방향은 출입문 기준 사용되겠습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공칠월입니다. 융자는 십억 팔천만 원입니다. 총보증금은 오억 이천만 원이고요. 월세는 만실시 천구백육십만 원 되겠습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현장으로 가서 건물 내부랑 자세히 확인해 보입시다.
일 층에는 휴대폰 매장이랑 프랜차이즈 주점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니 엘리베이터가 있네. 지금 삼 층을 가리키네. 저희는 계단으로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층은 지금 현재 공실인데 학원이라 스터디카페 문의가 있어 무난히 임대 예상됩니다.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삼 층은 현재 음악미술학원이 입점되어져 있네. 걸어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 층 역시 학원인데요. 국어 영어학원이 입점되어져 있답니다. 여기 오 층은 수학학원이 입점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육 층으로 가보입시다. 여기는 주택인데 임대 중이라 촬영을 못한 점 많은 양해 바랍니다. 맨 꼭대기 옥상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옥상 바닥 우레탄 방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에 화단도 조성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니 초장지구 신도시가 한눈에 다 들어오네. 오천 세대 이상의 대단지 아파트 배후 세력에 명문중고등학교 들이 포진해 있는 학군이 우수하기로 유명한 곳이랍니다. 오늘 꼬마빌딩 잘 보셨나요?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매매 가격 지금 나갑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꼭 연락 주시고요. 가격 절충은 윤소장이 끝까지 해드립니다. 저희 윤소장TV 좋은 매물 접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해주이소. 주변 영상을 보면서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할게. 감사합니다.